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그린웍스 이십사 볼트 브로워의 사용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 구성을 보시겠습니다. 토출 파이프가 있습니다. 고속 노즐이 있습니다. 제품 본체가 있고요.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토출 파이프를 끼우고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브로워 본체에 토출 파이프의 구멍과 본체의 회색이 같이 맞게끔 맞춰주신 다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빼실 때는 회색 버튼을 누르신 다음 토출 파이프를 분리시키시면 되겠습니다. 토출 파이프를 끼신 다음에는 충전된 배터리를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핸들에 있는 회색 레버를 한 단계 높이면 일 단 송풍이 되고요. 또 한 번 더 밀면 이 단 송풍이 됩니다. 송풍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고속 노즐은 젖은 낙엽이나 바닥에 붙은 낙엽을 센 바람으로 불어낼 때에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고속 노즐은 토출 파이프 끝부분에 끼워서 이 부분이 같이 결합되도록 끼워주시면 됩니다. 작업이 끝나신 후에는 항상 배터리를 분리시켜서 충전한 상태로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십사 볼트 브로워의 작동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